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 장, 이백이 장 다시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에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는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에 큰 바람과 물결이 높은 데서 고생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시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저번 주일 묵상했던 생각했던 말씀과 비슷한데요. 그리고 예수님은 바람과 물을 다스리는 주님이심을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풍랑이 일어나 고통스러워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풍랑 속에서 예수님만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그 모든 풍랑을 잠잠해 주실, 잠잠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음성은 제자뿐만 아니라 오늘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을 우리 인생의 왕으로 모실 때 우리는 마침내 우리가 소원하는 항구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항해길에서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갈 때 안전한 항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항해 가운데서 풍랑이 일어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이 계시기에 모든 인생의 풍랑을 잠잠케 하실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부터 보면은 사람들이 배를 여러 척 동원하여서 필사적으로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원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채워줄 표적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데 여기도 안 계시고 저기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보고 곧 배를 타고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 가버나움으로 갔다. 예수님을 찾을, 찾기 위해서 배들을 타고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찾는 이유는 기적 때문에, 이적 때문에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가버나움에서 만나는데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님께서 표적이란 이 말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낳는, 믿음으로 나를 찾는 것이 아니다. 이들은 단지 기적만을 추구하는 사람이지 그 기적을 통하여서, 그 표적과 기적을 통하여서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 것은 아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다. 표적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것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나의 구주시라는 그 사실을 믿기 위하여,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르는 까닭이로다. 예수님이 계시면 먹을 것은 해결될 것이라는 그 마음으로서 예수님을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시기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아, 이것은 예수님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찾는 그 목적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기적을 오해해서 주님이 베푸신 이적과 기적을 잘못 생각해서 자기들의 인간적인 욕망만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잘못된 시각을 교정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을 믿기 위하여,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이적과 기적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 때문에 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어, 기적 때문에, 단순한 이적, 떡을 먹고 어, 배부른 그 이유로 나를 찾는다고 어, 말씀하시면서 저들의 잘못된 영적 시각을 교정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이 바로 잡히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 시각을 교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영원한 생명 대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나님의 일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완전히 좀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나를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열심히 노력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많은 헌신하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일이죠. 교회를 위하여서 또 여러 가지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것 다 하나님의 일이지만, 그러나 궁극적인 하나님의 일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것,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고 아무리 교회에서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하나님 나라 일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거절하면서 다른 아무 아무리 많은 일을 할지라도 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참으로 굳센 믿음, 예수님은 나의 구주시라는 어, 그 굳센 믿음 위에서, 그 터 위에서 우리가 교회도 섬기고 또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하고 또 교회 각 기관에서 봉사하고 많은 액티비티를 해야만 올바른 하나님의 일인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요한은 예수님의 여러 가지 표적, 이적과 기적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시란 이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하는 일들마다 복에 복을 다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셨사오니 저희 예수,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분명히 믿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힘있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 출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행하는 일들마다 하나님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머리 숙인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심령 한 심령 가정을 굳세게 지켜주시사 오늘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